대방광불화엄경 강설 제십사 권 십일 정행품 실천한 탄력 무비스님 강설 서문. 불자여, 보살이 집에 있을 때에는 마땅히 중생의 집의 성품이 공한 줄을 알아서 그 핍박을 면하기를 원할지어다. 부모를 효성으로 섬길 때에는 마땅히 중생 부처님을 잘 섬겨서 일체를 보호하고 공양하기를 원할지어다. 처자가 모일 때에는 마땅히 중생 원수거나 친하거나 평등하여 길이 탐착을 여기기를 원할지어다. 믿음은 불도의 근원이며 공덕의 어머니라. 일체의 선한 법을 다 길러내나니 의심의 그물을 끊어버리고 애착의 물결을 벗어나서 가장 높은 열반의 도를 열어 보이네. 믿음은 혼탁함이 없어 마음이 청정하고 교만을 없애고 공경의 근본이 되네. 믿음은 또한 법의 창고에서 제일 가는 재물이요 훌륭한 손이 되어 온갖 일을 다 수행하게 되네. 믿음은 은혜를 베풀어 마음에 인색함이 없고 믿음은 기쁨으로 불법에 들어가게 하며 믿음은 지혜의 공덕을 정장시키고 믿음은 반드시 여래의 지혜에 이르게 하느니라. 현수품 이천십사 년 구월 일일 신라 함종찰 금정산 범어사 여천무비. 묘각의 지혜에 오르려면 반드시 수승하고 뛰어난 수행이 있어야 한다. 만약 이해만 있고 실천이 없으면 많은 지식을 허비하게 된다. 앞의 품에서는 이해를 밝혔고 이 품에서는 실천을 밝힌다. 정행이란 청정한 행동, 깨끗한 행위, 수행자답고 품격 있는 거동과 마음 씀씀이를 말한다. 지수보살이 문수보살에게 어떻게 하면 신구의 삼업이 과실이 없으며 해치지 아니하며 훼손하지 아니하며 태어나는 곳의 부족함과 종족의 부족함과 가문의 부족함 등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묻자 문수보살은 백사십일 개 게송으로 모든 행동 거지를 할 때 이러이러한 원을 세우라는 답을 하였다. 그와 같은 원을 통해서 청정한 행동, 깨끗한 행위가 성취된다고 말씀하신 내용이다. 지수보살이 문수보살에게 묻다. 불가의 삼업. 그때 지수보살이 문수사리에게 물었습니다. 불자여, 보살이 어떻게 하면 허물이 없는 몸과 말과 뜻의 업을 얻으며 어떻게 하면 해치지 않는 몸과 말과 뜻의 업, 업을 얻으며 어떻게 하면 훼손할 수 없는 몸과 말과 뜻의 업을 얻으며 어떻게 하면 깨뜨릴 수 없는 몸과 말과 뜻의 업을 얻을 수 있습니까?
또 어떻게 하면 물러나지 않는 몸과 말과 뜻의 업을 얻으며, 어떻게 하면 움직이지 않는 몸과 말과 뜻의 업을 얻으며, 어떻게 하면 수승한 몸과 말과 뜻의 업을 얻으며, 어떻게 하면 청정한 몸과 말과 뜻의 업을 얻으며, 어떻게 하면 물들지 않는 몸과 말과 뜻의 업을 얻으며, 어떻게 하면 지혜가 선도하는 몸과 말과 뜻의 업을 얻을 수 있습니까? 불가의 구족. 어떻게 하면 태어나는 곳의 구족과 종족의 구족과 가문의 구족과 색의 구족과 모양의 구족과 생각의 구족과 지혜의 구족과 형의 구족과 두려움 없음의 구족과 깨달음의 구족을 얻겠습니까? 십종 지혜. 어떻게 하면 수승한 지혜와 제일의 지혜와 가장 높은 지혜와 가장 수승한 지혜와 한량없는 지혜와 수없는 지혜와 생각할 수 없는 지혜와 같을이 없는 지혜와 헤아릴 수 없는 지혜와 말할 수 없는 지혜를 얻겠습니까? 열 가지 힘. 어떻게 하면 인의 힘과 욕망의 힘과 방편의 힘과 연의 힘과 반연하는 바의 힘과 근의 힘과 관찰의 힘과 사마타의 힘과 비발사나의 힘과 생각의 힘을 얻겠습니까? 법의 성교. 어떻게 하면 온의 성교와 계의 성교와 처의 성교와 연기의 성교와 욕계의 성교와 색계의 성교와 무색계의 성교와 과거의 성교와 미래의 성교와 현재의 성교를 얻겠습니까? 칠각분과 삼공. 어떻게 하면 기억하는 깨달음의 분과 법을 가리는 깨달음의 분과 정진하는 깨달음의 분과 기뻐하는 깨달음의 분과 홀가분한 깨달음의 분과 선정하는 깨달음의 분과 버리는 깨달음의 분과 공하고 모양이 없고 원이 없음을 잘 닦아 익힐 수 있습니까? 육바라밀과 사무량심. 어떻게 하면 원만한 보시 바라밀과 지계 바라밀과 인욕 바라밀과 정진 바라밀과 선정 바라밀과 지혜 바라밀과 그리고 원만한 자비 희사를 얻습니까? 십종력. 어떻게 하면 곧과 곧 아님을 아는 지혜의 힘과 과거 미래 현재의 업과 과보를 아는 지혜의 힘과 근기의 수승과 하열함을 아는 지혜의 힘과 가지가지 경계를 아는 지혜의 힘과 가지가지 아름아리를 아는 지혜의 힘과 일체의 곳에 이르는 길을 아는 지혜의 힘과 선정해탈 삼매의 물들고 깨끗함을 아는 지혜의 힘과 지난 세상의 머무름을 기억하는 지혜의 힘과 걸림이 없는 천안을 아는 지혜의 힘과 모든 습기를 끊는 지혜의 힘을 얻겠습니까?
시향공경. 어떻게 하면 항상 천왕과 용왕과 야차왕과 건달바왕과 아수라왕과 가루라왕과 긴나라왕과 마후라가 왕과 인왕 범왕을 수호하고 공경하고 공양함을 얻을 수 있습니까? 능히 요익이 되다. 어떻게 하면 일체 중생 의지가 되며 구호가 되며 돌아갈 때가 되며 나아갈 때가 되며 횃불이 되며 밝음이 되며 비춤이 되며 인도자가 되며 훌륭한 인도자가 되며 두루 인도하는 자가 됨을 얻겠습니까? 뛰어나게 존귀한 지 어떻게 하면 일체 중생 가운데 제일이 되며 위대함이 되며 수승함이 되며 가장 수승함이 되며 묘함이 되며 지극히 묘함이 되며 이가 되며 가장 이가 되며 같을이 없음이 되며 같을이 없으면서 같음이 되겠습니까? 문수보살의 답. 문법을 찬탄하다. 그때 문수사리보살이 지수보살에게 말씀하였습니다. 훌륭하도다 불자여, 그대가 이제 많이 요익케 하고 많이 안온케 하려고 또 세간을 애민히 여기고 천신들과 사람들을 이롭게 하고 즐겁게 하려고 이와 같은 뜻을 물었습니다. 마음을 잘 쓰는 것이 답이다. 불자여, 만약 모든 보살이 그 마음을 잘 쓰면 곧 온갖 수승하고 묘한 공덕을 얻어서 모든 부처님 법에 마음에 걸림이 없으며 과거 미래 현재의 모든 부처님의 도에 머물게 되며 중생을 따라 머물러 항상 버리고 여의지 아니하며 저 모든 법의 모양을 다 능히 통달하며 일체 악을 끊게 되며 모든 선한 것을 구족하며 마땅히 보현보살과 같이 세상의 제일이 되며 일체 행운이 모두 구족하며 일체 법에 자제하지 않음이 없으며 중생들의 제이 도사가 될 것입니다. 게송으로 답하다. 불자여, 어떻게 마음을 써야만 능히 일체 수승하고 묘한 공덕을 얻을 것인가? 집에 있을 때의 서원. 불자여, 보살 집에 있을 때는 마땅히 중생의 집의 성품이 공한 줄을 알아서 그 핍박을 면하기를 원할지어다. 부모를 효성으로 섬길 때는 마땅히 중생의 부처님을 잘 섬겨서 일체를 보호하고 공양하기를 원할지어다. 처자가 모일 때에는 마땅히 중생 원수거나 친하거나 평등하여 길이 탐착을 여의기를 원할지어다. 만약 오욕을 얻었을 때에는 마땅히 중생의 욕심의 화살을 빼어버리고 구경에 안온하기를 원할지어다. 즐거운 놀이로 모일 때에는 마땅히 중생의 법으로서 스스로 즐기고 놀이가 진실이 아님을 알기를 원할지어다.
만약 공실에 있을 때는 마땅히 중생이 성인의 지혜에 들어가서 길이 더러운 욕망을 없애기를 원할지어다. 영락을 걸칠 때에는 마땅히 중생이 모든 거짓 장식을 버리고 진실한 곳에 이르기를 원할지어다. 누각에 오를 때에는 마땅히 중생이 정법 누각에 올라서 일체를 철저히 보기를 원할지어다. 만약 보시하는 일이 있을 때에는 마땅히 중생이 일체를 능히 버리고 마음에 애착함이 없기를 원할지어다. 여러 대중이 모일 때에는 마땅히 중생이 여러 가지 모임법을 버리고 일체지혜를 이루기를 원할지어다. 만약 액난을 만날 때는 마땅히 중생의 뜻을 따라 자제하여 행하는 것이 걸림이 없기를 원할지어다. 출가할 때의 서원. 살던 집을 버릴 때에는 마땅히 중생의 출가에 걸림이 없어서 마음에 해탈 얻기를 원할지어다. 절에 들어갈 때에는 마땅히 중생이 가지가지 어기거나 다툼이 없는 법을 연설하기를 원할지어다. 크고 작은 스승께 나아갈 때에는 마땅히 중생의 스승을 잘 섬겨서 선법을 익혀 행하기를 원할지어다. 출가하기를 청할 때에는 마땅히 중생 물러나지 않는 법을 얻어서 마음에 장애가 없기를 원할지어다. 세속의 옷을 벗을 때에는 마땅히 중생의 선근을 부지런히 닦아서 모든 죄의 멍에를 버리기를 원할지어다. 수염과 머리털을 깎을 때에는 마땅히 중생의 영혼이 번뇌를 떠나서 구경에 적멸하기를 원할지어다. 가사를 입을 때에는 마땅히 중생의 마음이 물들지 아니하고 큰 신선의 도를 갖추기를 원할지어다. 출가를 결정하여 실행할 때에는 마땅히 중생이 부처님과 같이 출가하여 일체 중생을 구호하기를 원할지어다. 스스로 부처님께 기여할 때에는 마땅히 중생의 불법의 종자를 이어서 융성하게 하고 가장 높은 뜻을 펴기를 원할지어다. 스스로 법에 기여할 때에는 마땅히 중생이 경장에 깊이 들어가 지혜가 바다와 같아지기를 원할지어다. 스스로 성보에 기여할 때에는 마땅히 중생이 대중을 통솔하고 다스리되 일체의 걸림이 없기를 원할지어다. 계율을 받아 배울 때에는 마땅히 중생의 계율을 잘 배워서 온갖 악을 짓지 않기를 원할지어다. 아차리의 가르침을 받을 때에는 마땅히 중생이 이를 갖추어서 행하는 것이 진실하기를 원할지어다. 하상의 가르침을 받을 때에는 마땅히 중생이 생멸이 없는 지혜에 들어가서 의지할 데 없는 곳에 이르기를 원할지어다. 구족계를 받을 때에는 마땅히 중생이 모든 방편을 갖추어서 가장 수승한 법 얻기를 원할지어다. 자선할 때의 서원.
만약 당우에 들어갈 때에는 마땅히 중생이 가장 높은 당우에 올라 편안히 머물러 움직이지 않기를 원할지어다. 만약 상좌를 펼 때에는 마땅히 중생의 선법을 열어 펼쳐서 진실한 모양 보기를 원할지어다. 몸을 바르게 하고 단정히 앉을 때에는 마땅히 중생 깨달음의 자리에 앉아서 마음에 집착하는 바가 없기를 원할지어다. 결가 부자하고 앉을 때에는 마땅히 중생의 선근이 견고하여 흔들리지 않는 지혜를 얻기를 원할지어다. 선정을 닦아 행할 때에는 마땅히 중생의 선정으로서 마음을 조복하여 구경에 남음이 없기를 원할지어다. 만약 간법을 닦을 때에는 마땅히 중생의 실상과 같은 이치를 봐서 길이 어기거나 다툼이 없기를 원할지어다. 가부좌를 풀고 앉을 때에는 마땅히 중생의 모든 행법이 다 흩어져 소멸함으로 돌아가는 것을 보기를 원할지어다. 걸어 다닐 때의 서원. 발을 내려 머무를 때에는 마땅히 중생의 마음의 해탈을 얻어서 편안히 머물러 움직이지 않기를 원할지어다. 만약 발을 들 때에는 마땅히 중생의 생사의 바다를 벗어나 온갖 선법 갖추기를 원할지어다. 아래 옷을 입을 때에는 마땅히 중생 모든 선근을 입어서 부끄러움을 갖추기를 원할지어다. 옷을 정돈하고 때를, 때를 맬 때에는 띠를 옷을 정돈하고 띠를 맬 때에는 마땅히 중생의 선근을 살피고 단속하여 흩어지거나 잃어버리지 않기를 원할지어다. 만약 윗옷을 입을 때에는 마땅히 중생의 수승한 선근을 얻어서 법의 저 언덕에 이르기를 원할지어다. 성가리를 걸칠 때에는 마땅히 중생이 제일 위에 들어가서 움직이지 않는 법 얻기를 원할지어다. 용변 보고 손을 씻을 때의 서원. 손으로 양치대를 잡을 때에는 마땅히 중생의 모두 묘한 법을 얻어서 구경에 청정하기를 원할지어다. 양치대를 씹을 때에는 마땅히 중생 그 마음이 고르고 깨끗하여 모든 번뇌 씻기를 원할지어다. 대소변을 볼 때에는 마땅히 중생의 탐진치를 버려서 죄벌 깨끗이 없애기를 원할지어다. 일을 마치고 물에 나아갈 때에는 마땅히 중생의 출세간법 가운데 빨리 가기를 원할지어다. 몸에 들어온 것을 씻을 때에는 마땅히 중생이 청정하고 부드러워 철저히 때가 없기를 원할지어다. 물로 손을 씻을 때는 마땅히 중생의 청정한 손을 얻어서 불법을 받아 지니기를 원할지어다. 물로 얼굴을 씻을 때에는 마땅히 중생의 청정한 법문을 얻어서 영원히 더러움에 물들음이 없기를 원할지어다. 걸식할 때의 서원.
손으로 석장을 집을, 잡을 때에는 마땅히 중생이 크게 보시하는 모임을 베풀어서 실상과 같은 도를 보이기를 원할지어다. 용기를 집어 가질 때에는 마땅히 중생의 법의 그릇을 성취하여 천신들과 사람의 공양받기를 원할지어다. 발을 내디뎌 길을 향할 때에는 마땅히 중생이 부처님이 행하시던 대로 나아가 의지할 데 없는 곳에 들어가기를 원할지어다. 만약 길에 있을 때는 마땅히 중생이 능히 불도를 행하여 남음이 없는 법에 행하기를 원할지어다. 길을 걸을 때에는 마땅히 중생의 청정한 법계를 밟아서 마음의 장애가 없기를 원할지어다. 높은 길에 올라가게 될 때에는 마땅히 중생의 길이 상계를 벗어나서 마음의 급박함이 없기를 원할지어다. 낮은 길에 나아가게 될 때에는 마땅히 중생의 그 마음이 겸손하고 하심하여 부처님의 성근을 장량하기를 원할지어다. 비탈지고 굽은 길을 볼 때에는 마땅히 중생이 바르지 않는 길을 버려서 길이 나쁜 소견 없애기를 원할지어다. 만약 곧은 길을 볼 때에는 마땅히 중생의 그 마음이 바르고 곧아서 아침 먹고 속이 먹기를 원할지어다. 길에 먼지가 많음을 볼 때에는 마땅히 중생의 번뇌를 멀리 떠나서 청정한 법 얻기를 원할지어다. 길에 먼지가 없음을 볼 때에는 마땅히 중생이 항상 큰 자비를 행하여 그 마음이 윤택하기를 원할지어다. 만약 험한 길을 볼 때에는 마땅히 중생이 바른 법계에 머물러서 모든 죄와 재앙을 여의기를 원할지어다. 만약 대중이 모인 것을 볼 때에는 마땅히 중생이 깊고 깊은 법을 설하여 일체 중생들이 화합하기를 원할지어다. 만약 큰 기둥을 볼 때에는 마땅히 중생이 나를 내세워 다투는 마음을 여의어서 성내고 원망하는 마음이 없기를 원할지어다. 산림에 들어갈 때의 서원. 만약 총림을 볼 때에는 마땅히 중생이 모든 천신과 사람들에게 응당 공경하여 예배하는 바가 되기를 원할지어다. 만약 높은 산을 볼 때에는 마땅히 중생이 성근이 뛰어나서 능히 정상의 이름이 얻기를 원할지어다. 가시나무를 볼 때는 마땅히 중생이 빨리 삼독의 가시를 제거할 수 있기를 원할지어다. 나무의 잎이 무성함을 볼 때는 마땅히 중생의 선정의 해탈로서 그늘이 더러워지기를 원할지어다. 만약 꽃이 피는 것을 볼 때는 마땅히 중생의 신통과 여러 법이 꽃과 같이 피기를 원할지어다. 만약 꽃이 핀 나무를 볼 때는 마땅히 중생의 여러 상호가 꽃과 같아서 삼십 이상이 구족하기를 원할지어다. 만약 열매를 볼 때는 마땅히 중생의 가장 수승한 법을 얻어서 보리도 정득하기를 원할지어다. 만약 큰 강을 볼 때는 마땅히 중생의 법의 흐름에 참회하여 부처님의 지혜 바다에 들어가기를 원할지어다.
만약 늪을 볼 때에는 마땅히 중생 모든 부처 일미의 법을 빨리 깨닫기를 원할지어다. 만약 연못을 볼 때에는 마땅히 중생의 업이 만족하여 교모히 연설하기를 원할지어다. 만약 물을 깃는 우물을 볼 때에는 마땅히 중생의 변재를 갖춰서 온갖 법을 연설하기를 원할지어다. 만약 솟아오르는 샘물을 볼 때에는 마땅히 중생의 방편을 정장하여 성근이 다 먹기를 원할지어다. 만약 다리 놓인 길을 볼 때는 마땅히 중생이 널리 일체 중생을 제도하며 마치 다리와 같이 하기를 원할지어다. 만약 흘러가는 물을 볼 때에는 마땅히 중생의 좋은 의욕을 얻어서 의혹의 때를 씻어 제거하기를 원할지어다. 원두밭 매는 것을 볼 때는 마땅히 중생이 오욕의 원두밭 가운데 애욕의 풀을 뽑아 제거하기를 원할지어다. 무수나무 숲을 볼 때는 마땅히 중생이 길이 탐욕과 애착을 여의고 근심과 두려움이 생기지 않기, 않기를 원할지어다. 만약 공원을 볼 때는 마땅히 중생 모든 행을 부지런히 닦아서 부처님의 깨달음에 나아가기를 원할지어다. 사람을 대할 때의 서원. 장엄으로 장식한 사람을 볼 때는 마땅히 중생이 삼십이 상으로 장엄함을 좋아하기를 원할지어다. 장엄으로 장식하지 않음을 볼 때는 마땅히 중생의 모든 장식하기 좋아함을 버리고 두타행 갖추기를 원할지어다. 즐거움에 집착하는 사람을 볼 때는 마땅히 중생 법으로서 스스로 즐겨하여 기뻐하고 사랑해서 버리지 않기를 원할지어다. 즐거움에 집착하지 않는 사람을 볼 때는 마땅히 중생이 함이 있는 일 가운데서 마음에 즐겨함이 없기를 원할지어다. 기뻐하고 즐기는 사람을 볼 때는 마땅히 중생이 항상 안락을 얻어서 부처님께 즐겨 공양하기를 원할지어다. 고뇌한 사람을 볼 때는 마땅히 중생이 근본지를 얻어서 온갖 고통 소멸하기를 원할지어다. 병이 없는 사람을 볼 때는 마땅히 중생의 진실한 지혜에 들어가서 길이 병이 없기를 원할지어다. 병든 사람을 볼 때는 마땅히 중생의 몸의 공적함을 알아서 어기고 다투는 법 떠나기를 원할지어다. 단정한 사람을 볼 때는 마땅히 중생의 부처님과 보살에게 항상 깨끗한 믿음 내기를 원할지어다. 누추한 사람을 볼 때에는 마땅히 중생이 좋지 못한 일에 즐겨 집착하지 않기를 원할지어다. 은혜 갚는 사람을 볼 때에는 마땅히 중생 부처님과 보살에게 능히 은덕 알기를 원할지어다. 은혜를 배반하는 사람을 볼 때는 마땅히 중생의 악한 사람에게 그 안갚음을 하지 않기를 원할지어다. 만약 사문을 볼 때에는 마땅히 중생이 조화롭고 부드럽고 고요해서 끝내 제일 가는 사람이 되기를 원할지어다. 바라문을 볼 때에는 마땅히 중생의 길이 범행을 지녀서 모든 악을 떠나기를 원할지어다. 고행하는 사람을 볼 때는 마땅히 중생의 고행을 의지해서 구경의 곳에 이르기를 원할지어다. 조행이 있는 사람을 볼 때는 마땅히 중생이 뜻있는 행을 굳게 가져서 불도를 버리지 않기를 원할지어다. 갑옷 입은 사람을 볼 때는 마땅히 중생이 항상 선행의 갑옷을 입고 스승없는 법에 나아가기를 원할지어다. 갑옷을 입지 않는 사람을 볼 때는 마땅히 중생이 온갖 착하지 못한 업을 길이 떠나기를 원할지어다. 논의하는 사람을 볼 때는 마땅히 중생이 모든 다른 이론을 다 능히 꺾어 항복받기를 원할지어다. 바르게 사는 사람을 볼 때는 마땅히 중생의 청정한 목숨을 얻어서 거짓 이의를 차리지 않기를 원할지어다. 만약 왕을 볼 때는 마땅히 중생의 법왕이 되어서 항상 정법 굴리기를 원할지어다. 만약 왕자를 볼 때는 마땅히 중생의 법으로부터 하생해서 부처님의 자식이 되기를 원할지어다. 만약 장자를 볼 때는 마땅히 중생의 선을 능히 밝게 판단해서 악법 행하지 않기를 원할지어다. 만약 대신을 볼 때는 마땅히 중생이 항상 바른 생각을 지켜서 온갖 선을 익히고 행하기를 원할지어다. 걸식하러 갈 때의 서원. 만약 성각을 볼 때는 마땅히 중생의 견고한 몸을 얻어서 마음에 굽히는 것이 없기를 원할지어다. 만약 왕의 도성을 볼 때는 마땅히 중생의 공덕을 함께 모아서 마음에 항상 기뻐하고 즐기기를 원할지어다. 숲속의 있음을 볼 때는 마땅히 중생 응당히 천신이나 사람이 우러러 찬탄하나, 찬탄하는 바가 되기를 원할지어다. 마을에 들어가서 걸식할 때는 마땅히 중생 깊은 법계에 들어가서 마음에 장애가 없기를 원할지어다. 남의 문 앞에 이르렀을 때에는 마땅히 중생 모든 불법의 문에 들어가기를 원할지어다. 그 집에 들어가고 나서는 마땅히 중생이 불성에 들어가서 삼세가 평등하기를 원할지어다. 버리지 못하는 사람을 볼 때에는 마땅히 중생이 항상 훌륭한 공덕의 법을 버리지 않기를 원할지어다. 능히 버리는 사람을 볼 때는 마땅히 중생이 사막도의 고통을 길이 버리기를 원할지어다. 만약 빈 발우를 볼 때는 마땅히 중생 그 마음이 청정하여 텅 비어서 번뇌가 없기를 원할지어다. 만약 가득 찬 발우를 볼 때는 마땅히 중생 온갖 선법을 구족하여 가득하기를 원할지어다. 만약 공경을 받을 때에는 마땅히 중생의 모든 불법을 공경히 수행하기를 원할지어다. 공경을 받지 못할 때는 마땅히 중생 모든 착하지 못한 법을 행하지 않기를 원할지어다.
부끄러워하는 사람을 볼 때에는 마땅히 중생이 부끄러워하는 행을 갖추어서 모든 근을 감추고 보호하기를 원할지어다. 부끄러워함이 없는 사람을 볼 때에는 마땅히 중생이 부끄러워함이 없음을 떠나고 큰 자비의 길에 머물기를 원할지어다. 만약 좋은 음식을 얻거든 마땅히 중생이 그 원을 만족해서 마음에 하고자 함이 얻기를 원할지어다. 좋지 못한 음식을 얻었을 때에는 마땅히 중생의 모든 삼매의 맛을 다 얻기를 원할지어다. 부드러운 음식을 얻었을 때에는 마땅히 중생이 큰 자비로서 훈습하여 마음이 유연하기를 원할지어다. 거친 음식을 얻었을 때에는 마땅히 중생의 마음에 물들고 집착함이 없어서 세속의 탐해를 끊기를 원할지어다. 만약 밥을 먹을 때에는 마땅히 중생의 선열로서 밥을 삼아서 법희가 충만하기를 원할지어다. 만약 맛을 볼 때는 마땅히 중생의 불법의 높은 맛을 봐서 감노가 만족하기를 원할지어다. 밥을 다 먹고 나서는 마땅히 중생 하는 일을 다 마치고 모든 불법을 구족하기를 원할지어다. 만약 법을 설할 때에는 마땅히 중생의 다함이 없는 변제를 얻어서 법요를 널리 베풀기를 원할지어다. 목욕할 때의 서원, 집에서 나갈 때에는 마땅히 중생이 부처님 지혜 깊이 들어가서 상계를 길이 벗어나기를 원할지어다. 만약 물에 들어갈 때에는 마땅히 중생이 온갖 지혜에 들어가서 삼세가 평등함을 알기를 원할지어다. 몸을 씻을 때에는 마땅히 중생의 몸과 마음에 때가 없어서 안팎이 빛나고 깨끗하기를 원할지어다. 무더운 여름 지극히 더울 때에는 마땅히 중생이 온갖 번뇌를 떠나서 일체의 번뇌가 다하기를 원할지어다. 더움이 물러가고 서늘함이 올 때에는 마땅히 중생의 가장 높은 법을 정득해서 구경에 청량하기를 원할지어다. 강경하고 예불할 때의 서원, 경을 읽을 때는 마땅히 중생의 부처님이 설하신 바를 따라서 모두 가져 잊어버리지 않기를 원할지어다. 만약 부처님을 볼 때에는 마땅히 중생이 걸림이 없는 눈을 얻어서 모든 부처님 보기를 원할지어다. 부처님을 자세히 살펴볼 때에는 마땅히 중생이 모두 보현보살과 같이 단정하고 엄숙하기를 원할지어다. 부처님의 탑을 볼 때는 마땅히 중생이 탑과 같이 존중해서 천신과 사람의 공양받기를 원할지어다. 공경하는 마음으로 탑을 볼 때는 마땅히 중생의 모든 천신과 사람들을 함께 우러러보는 바가 되기를 원할지어다.
탑에 정례할 때에는 마땅히 중생이 모든 천신과 사람들이 이마를 볼 수 없기를 원할지어다. 탑을 오른쪽으로 돌 때에는 마땅히 중생이 행동에 거슬림이 없어서 온갖 지혜 이루기를 원할지어다. 탑을 세 바퀴 돌 때에는 마땅히 중생이 부처님의 도를 부지런히 구해서 마음에 게으르고 심이 없기를 원할지어다. 부처님 공덕을 찬탄할 때에는 마땅히 중생 온갖 덕을 갖추어서 끝없이 찬탄하기를 원할지어다. 부처님 상호를 찬탄할 때에는 마땅히 중생이 부처님 몸을 성취해서 형상 없는 법정덕하기를 원할지어다. 잠자고 쉴 때의 서원. 만약 발을 씻을 때에는 마땅히 중생의 신통한 힘을 구족해서 걸어다님에 걸림이 없기를 원할지어다. 잠자고 쉴 때에는 마땅히 중생의 몸이 편안함을 얻어서 마음에 움직이고 어지러움이 없기를 원할지어다. 잠자다가 막 깨었을 때는 마땅히 중생 일체지혜를 깨달아서 시방을 두루 살피기를 원할지어다. 이익을 찬탄하다. 불자여, 만약 모든 보살 이와 같이 마음을 쓰면 일체 훌륭하고 미미한 공덕을 얻어서 일체 세간과 모든 천신과 마군과 범천과 사문과 바라문과 건달바와 아수라와 그리고 일체 성문과 영각들이 능히 움직이지 못하리라. 정행품 끝. 약인용요지 삼세 일체불 응감법계성 일체유심조. 원 이차 공덕보급어 일체 아등여 중생 당생 극락국 동견무량수 개공성불도 나무마하반야 바라밀 나무마하반야 바라밀 나무마하반야 바라밀.